그러게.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폭탄 터진다!
1장만
일단 우리가 지금 아이템이 별로 안 좋은 거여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해. 이건 뭐야? 훈련deck, 캠페인deck, 버닝카드.
재장전속 초보자 덱에 이게 다 있는 거 아닌가 지금?
그치. 아니네. 초보자 덱에서 설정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덱 만들어서 게임할 때 가져갈 능력을 고를 수 있다는데?
두 번째 기회.
와, 너무 너무 복잡한데? 보급으로 들어가면은 새로운 카드를 뽑을 수 있대.
청소부 보면은
보급로. 잠깐만. 총알 데미지 탄약 무조건 해야지. 얘도 사야 되는 것 같아.
나 다 해제했어 그냥. 아니, 보급로가 또 있는데 근데 존나 많은데?
아, 이 캐릭마다 고유 능력이 있나봐. 0tier 캐릭이 짐, 워커, 도크, 행, 호프만, 칼리래.
두 개 빼고 다인데?
<laughs> 보통 절망 그 난이도 조합이 짐, 도크, 호프만으로 확정을 쓴대. 내가 짐이었고 너가 도크였고 규자 새끼가 호프만을 안 했네. 이 새끼 뭐 했냐? 원인 찾았네.
<laughs>
근데 이 보급로는 이거 뭐 사야 돼요? 보급로 이거? 4개 중에 뭐 사야 돼요? 보급로? 이거 2개 샀거든요? 잘 산 건가요? 맞네. 이거 쭉 밀으래. 홀의 골목 이거 쭉 밀으래. 왼쪽 상단 하단부터 쭉 밀으라고. 이렇게 이렇게 다 사 일단.
다 사야 되겠네.
다 못 삼. 되는 대로 끼라고요? 뭘 빼고 뭘 껴야 돼요? 뭘 빼고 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갖고 있는 덱 다 끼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15개 딱 맞아.
덱 생성을 누르고.
오른쪽에 있는 카드를 한 번씩 다 쫙 눌러. 그 다음에 덱 저장하기. 이름 쓰고.
이게 맞나?
난이도 어떻게 해 우리? 다시 베테랑으로 해? 아니면 신병으로 할까 그냥?
아니 어제 해.
어제 했던 것처럼 해.
어제 했던 게 베테랑일걸?
신병 아니었어?
베테랑이야. <laughs> 아니야, 두 번째야.
베테랑이 제일 낮은 거야?
보통이야.
아 별거 아니었어 그냥 해.
뭘 별거 아니었어. 이 새끼. 또! 일단 해보자 그러면.
한대 새끼가 임마.
또!
야야.
내가 호프만. 아, 이게 맞나 덱. 뭐야.
나 4개 나오네.
내가 볼 때는 탄약량은 무조건 필요해.
나는 50원에 탄창하자.
오케이, 50원의 탄창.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얘가 샷건이구만. 일단 팀 탄약 이거 사야 되는 거잖아.
뭐 이렇게만.
심장 충격기도 사야 되는데.
M4.
아, M4 도구 상자를 형돈이 너가 하나 사.
도구상자도 하나 사라는데. 오케이.
신장 충격기 말고.
잠깐만, 여기 저격소총 여기 열렸는데?
평소에 누가 먹었는데?
이거 샷건이야 이거는.
피닉스? 피닉스가 더 좋아? 저격은 뭐 근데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
이거 샷건 아닌가?
아, 이게 줌이 더 편하다.
샷건 맞는데 이거? 오, 야, 샷건인데 줌 코스트가 있네? 개쩐다.
야, 줌 좀 줘라. 야, 스나야.
줄 수가 있어? 못 주는데?
탭 누르고 떨궈.
안 떨궈져? 안 빼지는데?
그럼 일단 가.
샷건이 줌이 필요한가?
야, 카빈 있다, M4.
오, 이 샷건 개 좋은데?
릴로대. 줌이 없어가지고 이거 정확하게 못 쏴.
난 줌이 있어가지고 샷건인 같지가 않아.
여기 문 도구 상자 필요하다.
나 도상자 있어.
도구 상자 있으면 2판 동안 계속 쓸 수 있는 거야?
아닌 것 같아. 그래?
맞아, 맞아.
한 번 쓰면 끝인데?
에.
한 번 쓰면 끝이야.
그러면 쓰지 말지.
네가 쓰라.
샷건이다.
샷건 탄약밖에 없.
고급 샷건이.
어우, 고급 샷건. 이거 써야 돼.
안돼 아파.
야, 이거 훨씬 좋네. 등급이 높을수록 좋다고?
고배율 좀 못 빼는 거야?
야, 이게 개 좋다.
물어봐봐. 아니, 고배율 이거 창문은 못 빼냐고.
안 빼진다니까. 너가 해봐. 안 빼진다니까?
아 보스.
아니, 물어보라고, <laughs> 씨.
아, <laughs> 빼는 건 돈 주고 가능한데 첫 번째는 집에서만, 두 번째는 무기 제작가라는 카드가 있어야 된대. 아이, 감사합니다.
야 어제보다 애들이 늙는 것 같은데?
그치, 뭔가 되지 지금.
뭔가 알았어, 뭔가 알았어.
뭔가 돼, 뭔가 돼. 아, 야, 옆에 새, 오른쪽 새. 조심, 조심. 조용히 와.
여기도 고급 샷건 있다.
슈퍼 90 이거 좋은 건가?
이게 좋은 거예요? 이게 좋은 거예요? 근데 AA가 되게 좋다 그랬는데? AA가 더 좋은 거죠.
보스 있다 앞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커 이 새끼?
그 빨간색으로 빛나는 부분 쏴야 돼.
대부분
빨간색으로 빛나는 부분.
바닥은 점프하고 있으면은 데미지 덜 받는데, 점프하고 있으면 데미지를 덜 받는데 계속 점프하래. 야, 이 새끼야.
아, 숨었다. 1페이지 끝남.
아, 그냥 바닥에 뭐 깔려있을 때 점프하면 데미지 덜 받는데.
야야야, 뭐 쏜다.
아씨. 아, 뭐 어디서 하는 거야 이거?
아, 4번. 나 쓰러짐.
뭐야?
나이스.
와, 스나 존나 세.
그나마 애들 한 방이야? 몸 잡대라도?
덩치 큰 새끼, 그 새끼는 두 방이야.
스나가 좋긴 좋네. 난이도가 낮아서 큰 체력에도 잡기 쉽다고 스나로? 낮은 거 맞아? 이것도 좀 빡세긴 한데. 여기 새 조심해야 되는데. 여기 원래 새 있었는데? 뭐 사라졌나 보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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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사운드, 뒤에 보스 사운드.
뒤에! 아씨. 시끄러워.
아니, 뭐야.
아, 또 뭐야.
아, 날라갔어 씨. 얘 왜 나한테만 오냐 저거.
치유, 치유.
아, 존나 딜 많이 깝다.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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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V를 잘 써야 돼. 애들이 붙으면은 그냥 그거 쓰면 돼요.
장전 캔슬 같은 거야?
그러니까 V를 누르면 칼을 쓰는데 그때 동안 장전이 된다고.
이거 어디서 수비해야 되냐, 이거 울리고? 건물 안으로 짤래?
여긴 어때? 여기 우리 올라와 있는 곳 지금.
아, 근데 이거 괜찮냐, 여기?
올라 한번 해봐야지 뭐. 우리 여기다가 다 뒤졌잖아 계속.
이거 뭐, 야,
아, 미안.
야, 근처 좀 도와줘.
아!
아, 뭐 보스.
보스 하나 잡았고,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 잡았어.
씨발. 하나 더 있어. 선생님도 일로 와, 그냥 일로 와.
아, 나 누웠어. 아, 나.
아, 야, 잠깐만.
아, 잠깐만.
걔네만 잡으면 돼. 네 마리 남았어.
아, 씨발. 선아, 살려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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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 새끼?
죽어 있어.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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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뒤에 보스 하나 더, 보스 하나 더.
야, 보스 잡아봐 형들. 이거 오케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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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어, 때렸어.
막았어, 막았어.
야, 워커.
우리 살았다, 우리 살았다.
야, 보스 하나 더. 좀비가 미친 듯이 오네, 이거.
아,
여기, 나 있는데도 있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씨, 깜짝 놀랐네. 아.
잠깐만. 안전가옥에 들어가라고.
안전가업이 끝난 거잖아.
안전가옥.
어? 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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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일로 들어와.
이거 뭐 구석에서 쏘면 된다 그랬어.
야, 경기관총이다. 샷건이다.
깼다.
아이, 쉽네, 쉬워.
근데 이거 안 알려줬으면 진짜 절대 못했다.
아이, 깨달았다.
이거 이제 살 수 있겠다. 그 덱.
막힐 때까지 일단 가. 이게 매 판마다 그걸 다 사야 되나? 팀탄창이랑?
업그레이드 되는 거 아니야?
또 다시 사야 되네.
열어.
열어. 일단 저거 보스부터 처리할게.
너무 좋은데? 아!
어? 누구냐?
전거가 죄송해요. 근데 왜 다, 왜, 없냐, 왜?
리든 거의 끝났어. 오른쪽에 그 시간 나와. 리든 물이 몰려오는 거. 두져 있는 쪽. 나이스 55. 이거 터트리는 거야?
조졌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좀비 죽일라다가.
파스통 있대. 그냥 터트리네.
터뜨리는 게 맞네.
맞네.
야, 구석으로 가, 구석으로 가.
그냥 앞으로 뚫는 건 어때?
아, 리드는 오른쪽에 이게 무한대 시간으로 나오네.
야, 왜 이렇게 많아?
서둘러서 다리를 건너.
잡아봐, 일단 좀. 아, 일단 잡아봐, 씨발. 나 피가 없어.
오케이, 다 잡았어. 가는 중, 가는 중.
아, 존나 많네.
앞으로 달려 일단.
서둘러.
페리에 오르래. 들어와, 들어와, 일단 들어와. 입구 막아, 한 명.
내가 막아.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올라가야 돼.
보스, 보스. 아, 잡았어.
애들 올라온다. 배 위에 올라와 빨리.
올라가, 올라가.
뭐야, 우리 올라왔잖아. 뭐 어떻게 하는 거야?
팀을 모으래, 저기로 가래. 일로 와, 일로 와, 따라, 따라. 아, 씨발.
저기 내려가야 돼. 내가 선두, 내가 선두.
죽여.
뒤에서 누가 존나 때려요, 씨.
내가 후드. 어, 여기다. 총알이 없어. 상자 열어. 여기 총알 개 많아.
폭발물을 주우라는데? 야, 저 밑에다가 폭탄 설치하고 와야 돼. 야, 이거 폭탄 좀 한 명 더 줘봐.
내가 주웠어, 내가 주웠어.
가자, 가자, 가자. 형들 따라, 형들 따라. 앞에, 앞에 막아줘. 폭발물 설치하러 가야 돼. 야, 오른쪽 보스.
오케이.
계속, 계속 잡아줘. 나 스나야.
아, 오케이.
멀리 있는 거 보스 터트려줄게.
아픈데, 나?
보스 터트려줄게. Move, move, move.
가면서 해, 가면서, 가면서, 가면서.
바로 엄호해, 엄호해.
어머해, 어머해. 야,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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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아, 보스야.
보스가 어딨어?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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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근처에 있는 보스만 잡아봐, 이거.
아, 얘? 오케이.
아, 보스야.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일단 일로 와봐, 일단 일로 와봐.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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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앞으로 뚫어야 돼, 앞으로 뚫어야 돼. 아래 보스, 아래 보스. 잡았어, 잡았어. 아래 하나 더 있어, 아래 하나 더 있어.
보스야, 밑에 보스야.
<laughs> 야, 보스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야 돼. 그냥 가야 돼, 가야 돼.
그냥 가, 그냥 가.
폭발물 주우라고 너 봐.
아, 씨발.
태우 폭발물.
너가 하나 들고 있잖아, 일단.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야?
몰라.
그러니까 모르니까.
아, 내려왔어, 일단.
설치해봐, 설치.
내가 죽어야 되나?
내려가, 그냥 내려가. 나 봐줘, 나 봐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하나 더 있어야 되네. 올라가, 다시 올라가.
아이, 나 이거 보스 또 내려왔다.
와, 너무 많은데?
올라와, 올라와.
쏜다!
아, 아파, 아파. 피했다.
뒤에서 겁나 쏘는 중.
우리 다시 내려가야 돼, 우리. 가자.
탄창이 이제 없어.
아까 거기, 아까 거기. 보스 또 와, 보스 또 와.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여기잖아.
오른
보스.
잡았어, 잡았어, 잡긴 했는데.
폭발물 해, 태우 폭발물 해.
올라가, 다시 올라가. 쭉 올라가, 쭉 올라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보스다, 씨발, 올라가, 일단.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일단 올라가. 그냥 가, 그냥 가, 씨.
나가, 일단.
어딜로 나가, 이거.
야, 왔던 길이야, 씨발. 반대로.
폭발 터지면 우리 다 뒤지는 거 아니야?
어, 야, 그러게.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폭탄 터진다! 씨.
야, 씨발.
아씨.
아, 이거 하고 나가야 되는 거야? 아,
갔네, 씨.
아, 아니, 좀비가 끊임이 없냐, 왜.
야, 액트 1 마지막이다. 또 사야 돼? 있으신가, 그것도?
뭐 그런가 봐.
아, 걔네한테 가, 일단.
나 그냥 올라왔어.
차 소리.
어, 지금 우리 팀이야, 우리 팀이야.
일단 가, 일단 가.
그 배 들어오기 전에 우리 가야 돼.
아.
우리 샷건이 앞으로 좀 가봐. 여기, 야, 왼쪽으로, 왼쪽으로, 형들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일로 내려가, 바로 계단으로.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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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여기, 여기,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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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나인데야, 나인데야. 또 언제 와?
아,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폭발물 하나 설치한다.
설치해, 설치해. 설치한다. 바로 뛸 준비해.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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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저 따라가, 그저 따라가. 아!
형님 그냥 와, 빨리 와, 빨리 와.
그냥 가, 그냥, 그냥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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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페리에서 뛰어내리래.
예.
어, 야, 뭐야? 사망했는데?
<laughs> <laughs> 뛰어내리래가지고.
뭐야, 난 뛰어내리라고 나오던데.
죽어, 이 새끼야.
우와, 저거 존나 세다.
죽어, 이 새끼야. 휴. 넘겨.